8-3권 4쪽 visit, 방문하다. Visit. 자, visited 하면 과거형 방문했다. Visited. Really, 진짜 정말. Really delicious, 맛있는. Delicious. Cook, 요리하다 혹은 요리사. Cook. Watch, 보다. Watch. 과거형은 watched, 봤다. Watched. Movie, 영화. Movie. 그 다음 hour, 시간. Hour.
8-3권의 5쪽입니다. 오늘의 일기는요, 제목이 My friend visits me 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내 친구가 나의 집을 방문했다라는 표현인데요. 날짜는 2014년 4월 28일 수요일이고요. 날씨는 따뜻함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일기의 내용을 한번 볼게요. 자, 일기는 내 친구가 우리 집을 방문한 내용이 나와 있죠. 그래서 My friend Jimmy visited me to play. 내 친구 지미가, 그래서 지금 지미라는 게 친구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콤마, 쉼표를 넣고 나서 사람 이름을 썼으니까 동격인 거죠. 그래서 지미, 내 친구 지미는 우리 집을 방문했다. To play, 함께 놀려고 방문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Mom made me a pizza for us. 엄마는 우리를 위해서 피자를 만들어 주셨다. 자, 여기서의 우리는 지미와 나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 피자는 was really delicious. 정말 맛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My mom is a good cook. 우리 엄마는 좋은 요리사이다. 그런데 이게 cook이 요리하다, 요리사 모두 되지만 이게 정말 어머니가 직업이 요리사라는 게 아니고요. 그만큼 요리를 잘하신다를 이렇게 표현해요. Good singer 이런 식으로도 많이 표현을 하는데요. 그녀는 좋은 가수이다. 그러면 이 singer이요, 정말 가수를 얘기할 수도 있지만 노래를 그만큼 잘한다라고 표현할 때 good singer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We watched a movie on TV for 2 hours. 우리는 2시간 동안 TV로 영화를 보았다. 이렇게 해서 일기를 끝내죠. 지금 여기에 for과 이 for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기서의 for은 우리를 위해서 피자를 만들어 주셨다라는 얘기인데요. 여기서의 for은 2시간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런 기간, 숫자의 기간이 나오면요. 그런 동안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2시간 동안이라고 제가 해석을 했죠. 그래서 for이 이렇게 두 가지의 의미, 물론 이 외에도 다양한 의미가 있는데요. 이렇게 의미가 달라진다는 점 알아두시고 우리는 밑에 박스로 내려와서 taste라고 되어 있는 데를 한번 볼게요. Taste는 맛이라는 뜻이죠. 맛. 혹은 뭐 동사로 어떤 맛이 나다라고 쓰기도 하는데요.
자, 맛의 예시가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bitter, bitter는 쓴 이란 뜻이고요. cold는 날씨가 춥다 할 때도 쓰죠. 그래서 어떤 맛이 차갑다라고 할 때도 cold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greasy, greasy는 조금 어려운 표현인데 느끼한, 기름진 이런 표현이에요. 그 다음에 hot, hot은요, 뜨겁다도 되지만 맵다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물론 매운에 hot 말고도 spicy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salt가 소금이니까 여기서 와서 salty 하면 짠 이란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sour, sour는 시큼한, 신 이런 맛이고, 그 다음에 sweet, sweet은 달콤한 맛을 얘기를 하죠. 혹은 sweet 그대로 s를 붙여서 sweet는 달콤한 뭐 캔디 이런 달달한 간식을 얘기할 때도 명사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주스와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 이게 이면 주스인데요. juicy 하면 그만큼 즙이 많은 을 표현합니다. 그래서 과일을 얘기를 할 때 juicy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즙이 많은 이런 표현이고, 그 다음에 chew는 y 빼고 chew까지만 하면 씹다라는 표현이에요. 고기를 씹다, 뭐 껌을 씹다 이럴 때 chew를 쓰는데요. chewy 하면 그만큼 쫄깃쫄깃한 식감이 좋다라고 얘기할 때 chewy를 씁니다. 8-3권의 6쪽으로 넘어와서 우리 키워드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A에 visit가 나와 있는데요. visit는 방문하다 라는 뜻이죠. 어딘가를 찾아가다. 자, 그런데 여기에 ed가 붙으면 과거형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방문했다라고 한글 뜻을 써야겠네요. 방문했다. 그 다음에 C에 보면 really가 돼 있어요. really는 진짜, 정말로 라고 강조를 할 때 쓰는 거예요. 정말로. 왜냐면 real이 진짜인 이라는 형용사라서 really 하면은 정말로 라고 부사가 됩니다. 얘는 부사이고요. 그 다음에 delicious는 맛있는 이라는 뜻이죠. 맛있는. 자, cook은요, 두 가지 뜻이 있죠. 요리라고 명사로 쓸 수도 있고요. 뭐, 요리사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요리 대신에 뭐 요리하다라고 동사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watch는 보다라는 뜻이죠. 보다. 특히나 TV 이런 걸 뚫어지라 뚫어져라 쳐다볼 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A에서 B로 넘어갈 때 ed가 붙으면 과거형이 된 것처럼 여기서도 F에서 G로 넘어가면서 ed가 붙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형으로 봤다, 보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watch는 이런 TV 혹은 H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화를 볼 때도 watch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 다음에 hour는요, 시간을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몇 시라고 얘기할 때 hour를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분은 뭘까요? 분은 minute이라고 씁니다. 분. 그 다음에 시가, 시, 분, 초 이렇게 있겠죠. 초는요, second를 써요. 그런데 second는 초라는 뜻 말고도 두 번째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여기서의 시간은요, time 할 때 그 시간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거. 이건 정말 우리가 몇 시간, 시간이라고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time이고요. 이거는 뭐 2시간, 3시간 이렇게 기간을 얘기할 때의 시간입니다. 8-3권의 8쪽입니다. 한 번씩 크게 읽으면서요. 밑에 있는 줄에다가 다시 써보는 연습이죠. 우리는 한 번씩 해석까지 해보면서 써볼게요. 자, 우선 제목은요. My friend visits me 였는데요. 모두 대문자로 되어 있지만 저는 편의상 소문자로 쓰도록 할게요. 내 친구가 우리 집을 방문했다라는 표현이죠. 자, 일기에는 요일과 날씨가 들어가는데요. 아, 날짜와 날씨가 들어가는데요. 날짜는 date Wednesday라고 해서 요일부터 우리와 반대의 순서대로 쓰죠. 수요일, 그 다음에 4월 28일이네요. April 28, 그 다음에 2014년 연도를 맨 마지막에 써주죠. 그 다음에 날씨가 나와 있어요. 날씨, weather는요, warm이네요. weather, warm. 따뜻한 날씨예요. 자, 그 다음 이제 본문이 시작이 되는데요. 내 친구, 그 다음에 콤마 해주고 내 친구 이름인 지미를 써줍니다. Jimmy visited me to play. 우리 집에 놀려고, 함께 놀기 위해서 우리 집을 방문했다. 우리 집을 찾아왔다. 그쵸? 지미가 우리 집을 찾아왔는데 두 번째 보면 엄마가 Mom made me a pizza for, made a pizza for us. 우리를 위해서 피자를 만들어 주셨다. 우리에게 피자를 만들어 주셨다. 라고 나오죠. 자, 그 다음에 피자가 어땠는지 얘기를 하는데요. It was really delicious. 그것은, 여기서의 그것은 피자 앞에 나왔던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주신 피자를 얘기하는 거죠. It was really delicious. 정말 맛있었대요. 그 다음에 요리가 맛있기 때문에 엄마는 요리를 잘하신다라는 말까지 붙여주네요. 아, 이게 a가 빠졌죠? 그래서 My mom is a good cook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우리가 뭘 하면서 놀았냐면 we watched a movie. 영화를 봤대요. 영화를 봤는데 on TV, TV로 영화를 시청했고 2시간 동안 봤대요. For 2 hours 이렇게 나오네요. For 2 hours.
8-3권의 9쪽입니다. 자, 제목부터 한번 번역을 해볼게요. 나의 친구가 놀러 오다 라고 해서 여기서는 현재형으로 표현을 했죠. 그래서 나의 친구부터 주어로 삼아주고 놀러 오다, 오다, 뭐 방문하다 라는 표현을 주어 동사로 써볼게요. 그러면 주어는 나의 친구니까 my friend가 되겠죠. 그 다음에 놀러 오다, 뭐 come 해도 되지만 우리 집에 놀러 온 거기 때문에 visit라는 방문하다라는 동사를 써볼게요. 그러면 visits me, 그 다음에 놀러 왔죠. 그래서 to play라고 부사로 놀기 위해서를 썼습니다. 여기서 현재형으로 s를 붙여 썼고요. 왜냐면 my friend가 3인칭 단수기 때문에. 자, 그러면 날짜 이제 옮겨야겠죠. 날짜는 영어로 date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는 2014년 4월 28일 수요일 순서대로 나와 있지만 영어로 쓸 때는 수요일 4월 28일 2014년 순서대로 써줘야겠죠. 그래서 요일은 대문자로 Wednesday부터 쓰고요. 그 다음에 4월은 April이죠. April 28, 그 다음에 2014 이렇게 써줬습니다. 자, 따뜻함이라는 날씨니까 여기다 weather를 추가로 써줄게요. Weather is warm이죠. 따뜻함. 자, 내 친구 지미가 놀러 왔어요. 그러면 내 친구 지미가 주어고 놀러 왔어요가 동사가 되겠죠. 그러면 내 친구니까 my friend, 제목과 똑같이 my friend를 써주고 지미는 콤마를 써준 다음에 동격으로 이렇게 써줍니다. 지미, 그 다음에 놀러 왔어요는 과거로 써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visited me. 그 다음에 놀러 왔대요. 그러면 아까와 똑같이 to play라고 부사의 용법으로 to 부정사를 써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엄마는 우리에게 피자를 만들어 주셨어요 가 되어 있네요. 그러면 주어는 엄마죠. 그렇기 때문에 my mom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만들어 주셨다, made죠. 자, made. 그 다음에 우리에게 us, 피자를 a pizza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보면 사형식 동사죠. 사형식 동사라는 건 목적어가 두 개인 건데요. 여기 us가 간접 목적어, 우리에게로 들어가는 걸 간접 목적어라고 하고요. 뭐뭐를 a pizza가 직접 목적어가 되죠. 이 둘의 위치를 바꿔도 돼요. 그래서 made a pizza를 먼저 써주고 그렇게 되면 us를 보낼 때는 전치사를 쓰는데 make 동사는 for를 씁니다. 그래서 made a pizza for us 해도 같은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문장을 표현할 수가 있고요.
정말 맛있었어요는 어떻게 써주면 좋을까요? 그 피자가 정말 맛있었다 이기 때문에 대명사 it으로 받을게요. It was 과거형이죠. 정말 그러면 really 라는 부사를 써주고 맛있는 이라는 형용사가 와야 되는데요. 뭐 good, nice 다양하게 많지만 맛있었다, delicious를 써줬습니다. 그 다음에 엄마는 그러면 my mom 훌륭한 요리사예요. 그럼 뭐뭐이다라는 동사, 즉 비동사를 써줘야겠죠. 자, 엄마이기 때문에 3인칭 단수 is를 써줘야겠어요. My mom is a 훌륭한. 그러면 뭐 다양한 형용사가 있겠지만 저는 good, 아주 심플하게 good을 골랐고요. 요리사, cook을 써주면 되겠죠. My mom is a good cook. 그 다음에 우리는 2시간 동안 TV에서 영화를 보았어요. 그러면 주어 동사는 우선 우리는 보았다. 그래서 주어 we를 써주고요. 영화 같은 걸 시청할 때는 watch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we watched a movie 라고 우리는 영화를 보았다까지 완성을 했고요. TV에서 라는 부사는 on TV. 그 다음에 2시간 동안은 for 2 hours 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8-3권의 11쪽입니다. 자, 질문에 대답을 해보는 연습이죠. My friend visit me 라고 해서 내 친구가 우리 집에 찾아온다 라는 제목을 가진 일기인데요. 내 친구인 지미가 우리 집에 놀러 왔어요. 그래서 엄마가 우리에게 요리를 해주셨는데 피자를 만들어 주셨죠. 정말 맛있었는데 엄마가 정말 요리를 잘하신다라는 얘기까지 해주죠. 그래서 우리는 2시간 동안 TV로 영화를 보면서 놀았다라고 일기가 끝나는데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Who visited you today? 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 질문부터 대답을 해볼게요. 오늘 누가 너를 방문했는가? 너희 집에 찾아왔는가? 자, 내 친구 지미가 찾아왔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1번엔 이 부분을 옮겨주면 되겠죠? 그래서 my friend 혹은 뭐 지미까지 써주면 좋겠네요. My friend Jimmy visited me 라고 써줬고요. To play는 쓰지 않았어요, 우선. 그 다음에 What did you do with your friend? 친구와 무엇을 했는가? 라고 했어요. 자, 여기선 두 가지의 대답이 가능한데요. 첫 번째는 to play, 놀았다 라고 얘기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조금 더 자세하게 2시간 동안 TV를 보면서 놀았다 라고 얘기를 해줘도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 두 번째 대답을 써볼게요. 그러면 we watched a movie on TV for 2 hours 라고 해줬습니다. 자, 3번 문제입니다. What did your mom make for you? 너희에게 어머니가 무엇을 만들어 주셨니? 자, 여기에 대답이 있죠. 그래서 mom 혹은 my mom made a pizza for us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마지막 문제는요. How did you like the pizza? 자, how는 어떻게이지만 여기서는 얼마나, 어떻게, 얼마나라고 해석을 해야겠죠. 피자는 좋아했니? 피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니? 자, 피자가 맛있었다라고 했으니까요. 대답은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뭐 I liked pizza 혹은 뭐 it was really delicious 라고 해서 맛있었다, 좋아했다 모두 가능한 대답이 되겠네요. 8-3권의 12쪽입니다. 주어진 표현을 완성해보는 practice이죠. 자, it was really delicious 라고 해서 예시는 delicious가 나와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기름지다 라는 greasy가 나와 있네요. 그러면 it was really greasy 라고 해서 그것은 정말 기름졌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salty가 나와 있는데요. salty는 salt에서 왔죠. 그래서 짠 이라는 뜻이니까 그것은 정말 짰다라고 해서 it was really salty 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세 번째는 chewy, chewy예요. 그래서 chew는 씹다, chewy는 쫄깃쫄깃한 이라는 뜻이니까 그것은 정말 쫄깃쫄깃했다. 그래서 it was really chewy 라고 쓸 수 있겠고요. 마지막은 yummy인데 yummy는 맛있는 이라는 뜻이니까 그것은 정말 맛있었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It was really yummy 이라고 표현하면 마지막까지 해서 완성을 해봤습니다. 8-3권의 13쪽입니다. 여기 보면 My mom is a good cook. 우리 엄마는 요리를 잘하신다 라는 표현인데요. 밑에 1번부터 한번 볼게요. 우리 엄마는 잘 들어주신다를 쓰려면 My mom is a good listener 이렇게 되겠죠. 엄마는 잘 들어주신다, 내 말을 잘 들어주신다 라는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엄마는 글을 잘 쓰신다 혹은 엄마는 좋은 작가이다. 둘 다 뜻이 되겠죠. My mom is a good writer 이라는 표현입니다. Write는 쓰다이니까요. Writer는 쓰는 사람, 글을 쓰는 사람, 작가가 되겠죠. 그 다음에 nurse는 간호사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가능하네요. 엄마가 잘 병이 났거나 했을 때 보살펴 주신다의 의미로 My mom is a good nurse도 가능하고요. 정말 직업이 간호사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My mom Is a good teacher 이죠. 그래서 엄마가 잘 가르쳐 주신다의 의미도 되고 엄마가 선생님이신데 훌륭한 선생님이시다라고 표현할 때도 My mom is a good teacher 이렇게 쓸 수 있겠죠. 8-3권의 14쪽입니다. 이번에는 표현이 조금 기네요. 여기 보면 We watched a movie on TV for 2 hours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우리가 무언가를 보았는데 몇 시간 동안 보았는지에 대한 표현도 다 다르게 1, 2, 3, 4번이 나와 있네요. 자, 우선 1번부터 보면 We watched the news. 우리는 그 뉴스 혹은 뭐 소식 둘 다 되죠. 뉴스를 보았다. On TV, TV로 for one hour, 한 시간 동안 이렇게 돼 있네요. For one hour. 자, 2 hours는 여기서 two는 복수이기 때문에 s가 붙고요. 한 시간이면 s 없이 그냥 시간이라는 hour로만 끝내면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We watched a music show. 자, music show는 음악쇼죠. On TV, TV로 음악쇼를 봤는데 30분 동안 봤다라고 얘기를 하려면 분이라는 minute을 써야겠네요. For 30 minutes. 그 다음에 3번은요. 우리가 코미디 쇼를 TV로 2시간 동안 시청했다를 쓰고 싶어요. 그러면 we watched a comedy show on TV for 2 hours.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얘는 2시간이라는 복수이기 때문에 s로 끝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we watched an animation. 자, 애니메이션은 만화 영화이죠. 그래서 우리는 TV로 만화 영화를 봤다. 그런데 3시간 동안이나 봤네요. For 3 hours. 얘도 마찬가지로 3시간이기 때문에 s를 붙여서 적어줬습니다.
8-3권의 17쪽입니다. 문법적인 오류를 수정하는 practice인데요. 자, 1번부터 1까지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1번은 My friend Jimmy visited me to play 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 보니까 내 친구 지미가 우리 집에 놀러 왔다. 우리 집을 방문했다. 그런데 to play, 놀기 위해서라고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부사로 쓰였네요. 그쵸? 그런데 얘가 지금 to 부정사니까 to 다음엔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ing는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이걸 수정해서 다시 한번 써보면요. My friend Jimmy Visited me까지는 전혀 틀린 게 없는데 to 다음에 play를 써줘야겠죠. To play. 그래서 동사 원형을 써야 한다는 점이 여기서 문법적으로 고쳐야 될 점이고요. 그 다음에 2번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2번을 보면 Mom made pizza for us 라고 되어 있죠. 자, 엄마가 우리에게 피자를 만들어 주셨다라는 표현인데 여기서 피자는 셀 수 있어요. 한 판이면은 a라고 단수로 쓰던지 아니면 pizzas라고 해서 복수로 표현을 해야겠죠. 그래서 단수, 복수 둘 중에 하나로 수량 표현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중에서 단수로 우선 골라 쓸게요. Mom made a pizza for us 라고 해줘야겠죠. 혹은 a pizza 대신에 pizzas라고 해서 s로 써줘도 문법적으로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3번을 볼게요. It were really delicious 라고 되어 있죠. 그것은 정말 맛있었다 라는 뜻인데요. It은 3인칭 단수의 대명사예요. 우리 모두 알고 있다시피 단수이기 때문에 비동사는 were를 쓰면 복수형이라서 맞지가 않죠. 그래서 was로 고쳐줘야 돼요. 자, 고쳐서 3번에 적어볼게요. It was really delicious 라고 3인칭 단수에 맞는 비동사 과거형을 써줘야겠죠. 그 다음에 4번을 보면 My mom is a good cooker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엄마는 좋은 요리사이시다, 훌륭한 요리사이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cooker이라고 하면요, 요리사가 아니고 er을 빼야 요리사라는 뜻이 돼요. 사실 cooker이라고 하면 우리 밥솥 알죠? 밥솥. 그 솥을 얘기, 밥솥, 솥을 얘기하는 게 돼요. 그러니까 솥 혹은 뭐 레인지, 가스레인지 할 때 그 레인지, 즉 도구, 요리 도구, 요리 기구를 얘기하는 게 바로 cooker이기 때문에 요리사를 의미하려면 cooker이 아니라 cook을 써야겠죠. 그래서 my mom is a good cook이라고 써줘야 됩니다. 네, cook. 흔히들 하는 실수인데 cook과 cooker는 전혀 다른 단어이기 때문에 혼동하지 마시고 cook으로 써야 요리사라는 뜻이 된다는 거 한 번 더 짚고 5번으로 넘어갈게요. We watched a movie on TV for 2 hours. 제가 앞서 표현을 쓸 때도 굉장히 강조했던 부분인데요. 지금 2 hour이라고 되어 있는데 2시간이면은 1시간일 때는 1 hour이라고 그대로 쓰지만 2시간이기 때문에 복수형으로 맞춰서 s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we watched A movie on TV. 우리는 TV로 영화 한 편을 봤다. 그런데 for 2 hours, 2시간 동안이기 때문에 여기서 s를 꼭 써서 복수형으로 맞춰줘야 됩니다. 8-3권의 18쪽입니다. 자, 이렇게 마구잡이로 순서대로 써져 있지 않은 단어들을 조합해서 문장을 완성하는 거죠. 자, 여기 보면 기름기가 너무 많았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 주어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비인칭 주어인 it을 써주면 딱 좋겠네요. 그래서 it was 라고 해서 주어 동사 먼저 써주고 너무 기름기가 많았다 부사부터 써야겠죠. It was really, 그 다음에 기름기가 많다, 느끼하다 라는 표현은 greasy가 있어요. Greasy, 좋은 표현이니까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it was really greasy 라고 완성을 해봤습니다. 자, 이 문장 구조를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B번에는 it was really 까지는 동일하게 쓰고요. 너무 짰다 라고 했으니까 소금에서 salty를 가져오면 되겠죠. 그 다음에 C번은요. It was really, 그 다음에 질기다 는요, chewy를 씁니다. chew는 씹다인데 chewy 하면은 굉장히 질겅질겅 씹는 그런 표현이죠. 그래서 질기다라는 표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D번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D번에 보면은 우리 엄마는 이야기를 잘 들어주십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우리 엄마가 좋은 listener다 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그래서 주어는 우선 my mom을 써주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비동사로 써준 다음에 보어로 is a good listener 이라고 표현을 완성하면 되겠죠. 자, 이 문장 구조를 그대로 내려와서요. 2번은 my mom is 훌륭한 작가라고 했어요. 그러면 good writer 이라고 listener를 writer로 바꿔주기만 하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F번은요. 훌륭한 간호사, 간호원이다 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nurse라는 표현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My mom is a good nurse 라고 완성을 해봤고요. 자, G번입니다. G는 우리는 1시간 동안 뉴스를 봤다. 자, 우리는 봤다가 주어 동사니까 we, 그 다음에 보았다, watched라는 동사를 써야겠고요. 목적어는 뉴스예요. 그래서 we watched the news. 그 다음에 TV 뉴스이기 때문에 on TV라고 해야겠죠. 1시간 동안, 그래서 이런 시간을 얘기할 때는 for이라는 전치사를 써주고요. For 1 hour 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자, H번은요. 우리는 시청했습니다. 우리는 봤습니다. 똑같이 we watched 라는 주어 동사를 유지해주고요. 자, 목적어는 이번에 TV로 음악쇼 프로그램을 봤대요. 그렇기 때문에 we watched a music show라고 해야 음악쇼가 되겠고 TV로 on TV, 그 다음에 30분 동안 그러면 for 30 minutes라고 써줘야겠죠. 자, I번은요. 우리는 시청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는 we watched 이고 TV 코미디 쇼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면 comedy show on TV 해야겠죠. 그리고 2시간 동안 시청을 했기 때문에 for 2 hours라고 써줘야겠네요. S를 써서 G번과는 달라졌다는 점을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8-3번 20조 hungry, surprise, 놀라게 하다 혹은 놀람, surprise. 과거형은 surprised, 놀라게 했다 혹은 놀란, surprised. 그 다음 order, 주문하다, order. 과거형은 ordered, 주문했다, ordered. 그 다음 fried chicken, 튀긴 닭, 치킨이라고 하면 되겠죠. fried chicken. 그 다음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favorite. Actually, 사실, 실제로는, actually. 그 다음 food는 음식이죠. food.